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8월 23일 KBO 국내야구 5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기아 대 키움 경기입니다. 기아 선발 파노니는 직전 SSG와의 경기에서 6.1이닝 2피안타 무실점을 기록했습니다. KBO 데뷔 후 상당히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 최근 3경기에서는 모두 퀄리티 스타트 피칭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시즌 키움과는 처음 만나게 됩니다. 키움 선발 요키시는 최근 5경기에서 모두 퀄리티 스타트 피칭을 펼쳐주고 있지만 이 기간 단 1승만을 기록하고 있다는 점은 상당히 아쉬운 상황입니다. 이번 시즌 등판한 22경기 중 3자책점 이하 경기는 20경기일 정도로 뛰어난 경기 운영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키움은 직전 SSG와의 경기에서 선발 안우진이 7이닝 2실점 호투를 펼쳐주었지만 어김없이 불펜에서 4실점했고 1대6으로 패배를 기록하며 시리즈 2연전에서 스윕을 당했습니다. 기아는 직전 KT와의 경기에서 선발 임기영이 무너졌고 불펜에서도 추가 5실점을 기록하며 3대11로 완패를 당했습니다. 이번 시즌 3차례 5연패를 기록한 키움이지만 아직 6연패는 없었습니다. 선발 요키시를 앞세워 연패 탈출이 절실한 키움이 반등의 승리를 노릴 가능성이 높은 경기인데 5위 자리를 지켜야 하는 기아 역시 쉽게 경기를 내줄 마음이 없을 것이기에 박빙의 승부가 예상되는 금일 경기입니다. 두 선발 모두 준수한 피칭이 예상되는 가운데 이번 시즌 3경기에서 모두 득점을 올리며 요키시를 괴롭힌 기아 타선이라는 점은 참고해야겠습니다. 반면 최근 극심한 부진을 보이고 있는 키움 타선을 상대로는 낯선 파노니가 충분히 호투를 펼쳐줄 수 있을 것입니다. 불펜은 두 팀 모두 흔들리는 모습이지만 기아는 오늘 경기 마무리 정해영의 복귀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따라서 금일 경기는 기아 프렌승 접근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KT 대 두산 경기입니다. KT 선발 벤자민은 이번 시즌 중반에 KT에 합류했지만 현재까지는 꽤나 괜찮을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퀄리티 스타트 성공률이 56%로 나쁘지 않고 4실점 이상 경기가 딱 한 경기일 정도로 좋은 편입니다. 두산 상대로는 이번 시즌 한 번 등판에 6이닝 3실점 경기가 있습니다. 두산 선발 최원준은 구속이 빠르진 않지만 범타를 많이 유도하는 유형의 투수입니다. 피안타율이 살짝 높지만 볼넷은 꽤 적은 편입니다. 다만 8월 모든 경기에서 퀄리티 스타트에 실패할 정도로 페이스가 떨어진 모습인데 KT 상대로 이번 시즌 3경기 3패와 함께 ERA 7.94로 매우 안 좋은 모습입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오늘부터 두 팀 간 2연전이 펼쳐지게 되는데 두산 선발 최원준은 최근 두 경기에서 모두 고전했고 이번 시즌 KT와의 맞대결 성적이 좋지 않다는 점을 감안해 본다면 오늘 경기 역시 고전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반면 KT 선발 벤자민은 직전 경기에서 반등에 성공했고 지난 두산전에서 퀄리티 스타트 피칭을 기록해준 바 있었기에 오늘 선발 경쟁력에서는 KT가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산 타선이 최근 페이스가 많이 떨어졌는데 가장 큰 문제는 장타력입니다. 장타에 능한 김재환까지 빠지면서 장타 갈증이 심해졌고 결국 팀 OPS가 리그 최하위로 내려간 상태입니다. 그나마 김재환이 이번에 복귀하는 점은 다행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반면 박병호라는 확실한 장타자를 보유했고 여기에 알포드의 존재감과 강백호까지 복귀한 KT 타선은 현재 팀 OPS 0.7을 넘긴 상태입니다. 두산 불펜이 이번 시즌 나름 필승조 역할을 수행하며 활약이 좋은 편이긴 하지만 KT의 상승세 요인 중 하나인 불펜 WAR은 어느덧 리그 2위까지 올라갔을 정도로 안정적입니다. 따라서 금일 경기는 KT 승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경기는 LG 대 한화 경기입니다. LG 선발 플럿코는 후반기 4경기에서 모두 퀄리티 스타트 피칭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단 3실점만을 기록하고 있는데 포심, 슬라이더, 커브의 힘이 상당히 좋습니다. 흐름이 상당히 좋은 가운데 오늘 한화를 상대로는 처음 등판하게 됩니다. 한화 선발 김민우는 지난 경기에 이어 직전 경기에서도 적지 않은 볼넷과 3개의 2루타를 허용하며 5이닝 6실점 경기를 기록했습니다. 후반기 제구 기복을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 LG와의 지난 맞대결에서 3이닝 8실점으로 무너진 바 있다는 점은 상당히 우려스러운 부분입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오늘 경기 선발 싸움에서는 극명하게 갈리는 양 팀의 대결입니다. LG 선발 플럿코는 최근 5연승과 함께 8월 3경기에서 2승, ERA 1.45를 기록하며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반면 한화 선발 김민우는 8월 등판한 2경기에서 난타를 당하며 2패, ERA 9.00을 기록하며 부진한 모습입니다. 불펜과 타격 또한 차이가 많이 나는 두 팀인데 한화의 불펜은 시즌 초반부터 소모가 심했던 탓에 최근 불펜들이 많이 지친 모습을 보이며 힘들어하는 모습입니다. 반면 LG의 불펜은 여전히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타선 또한 8월 타율 0.303을 기록하고 있는 LG에 반해 0.261에 그치고 있는 한화 타선입니다. 한화의 타격은 기복이 심하고 최근 장타율마저 떨어진 모습이지만 득점 생산이 워낙 좋은 LG 타선이기에 오늘 경기에서도 한화 투수들 상대로 어렵지 않게 풀어나갈 확률이 높은 경기입니다. 선발 경쟁력은 물론 타격과 불펜 어느 것 하나 뒤지는 게 없는 LG입니다. 따라서 금일 경기는 투타 모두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는 LG 마엔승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네 번째 경기는 롯데 대 NC 경기입니다.
롯데 선발 스트레일리는 KBO 리그 복귀 후 나선 두 경기에서 모두 무실점 피칭을 펼쳐주고 있습니다. 체인지업의 힘이 상당히 좋고 경기 운영 능력도 매우 준수한 모습인데 2년 연속 10승의 경력자 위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NC 선발 신민혁은 직구보다는 변화구의 비중이 높은 타입으로 이번 시즌 선발로 모습을 자주 보이고 있습니다. 제구는 괜찮으나 피안타율이 0.263으로 살짝 높은 편인데 그런 가운데 크게 무너진 적은 없는 모습입니다. 이번 시즌 롯데 상대로 4경기에 나와 ERA 2.35를 기록 중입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오늘 경기 선발 투수 싸움에서는 롯데 스트레일리가 조금 더 우세한 모습입니다. 복귀 후 실점이 없었다는 점에서 오늘 경기 역시 호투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NC 신민혁 역시 롯데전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였다는 점을 감안해 본다면 두 선발 모두 나쁘지 않은 피칭을 펼쳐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직전 경기에서 타선이 터진 양 팀인데 특히 롯데는 최근 타선이 제대로 돌아가고는 있지만 외야 쪽 depth가 낮아 타선이 강하지가 못한 편입니다. 그래도 한동희가 3할 타자로 올라선 점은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NC는 박건우가 이번 시즌 타율 1위를 노려볼 정도로 타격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양의지나 마티니의 한방이 강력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불펜에서의 안정감은 최근 흐름만 놓고 본다면 롯데가 더 앞서는 모습입니다. 따라서 금일 경기는 롯데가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가겠지만 많은 득점은 나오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기에 언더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삼성 대 SSG 경기입니다. 삼성 선발 수아레즈는 이번 시즌 전반적인 내용은 나쁘지 않은데 득점 지원이 아주 짠 편은 아니지만 승운이 없는 모습입니다. SSG 상대로는 이번 시즌 두 경기에서 ERA가 3.38로 나쁘지 않았지만 8이닝 동안 8실점을 기록했습니다. SSG 선발 김광현은 현재 ERA 부문 리그 1위를 달릴 정도로 페이스는 좋은 편이고 퀄리티 스타트 성공률도 75%로 아주 안정적입니다. 다만 최근에 실점이 조금 있는 모습입니다. 이번 시즌 삼성 상대로 두 경기 2승과 ERA 2.57을 기록 중인데 의외로 피안타율이 0.316으로 높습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SSG 선발 김광현이 삼성전 피안타율이 높기는 하지만 실점 자체는 적었다는 점과 특히 홈에서 이번 시즌 7승 0패, ERA 1.83을 기록하고 있다는 점을 참고해본다면 내용이 좋아질 확률이 높은 경기입니다. 반면 수아레즈는 원정에서 ERA가 3.35로 뛰는 데다 SSG전에서 피안타율이 3할 이상이었을 정도로 자책점은 적었지만 실점은 꽤 기록한 모습입니다. 선발 경쟁력에서는 SSG가 앞서는 모습으로 타선 역시 팀 WAR과 팀 OPS 모두 3위에 올라있는 SSG가 우세한 상황입니다. 지난 주말 폭발력 있는 모습을 보여준 SSG 타선이 오늘 경기에서도 준수한 득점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불펜의 흐름은 비슷한 상황이지만 불펜 자원들의 depth는 노경은과 문승원 등 선발진들이 불펜으로 내려온 SSG가 더 두터운 상황으로 현재 삼성 불펜은 누가 올라오더라도 불안한 상황입니다.
선발 투수들의 레벨로 인해 낮게 잡힌 기준점이지만 상대전에서의 높은 피안타율과 불안한 불펜진을 생각해본다면 의외로 많은 득점이 나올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됩니다. 따라서 금일 경기는 기준점 대비 오버로의 접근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8월 23일 KBO 한국야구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